언젠가부터 우리 사회 여가로 자리 잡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캠핑입니다. 복잡하게 얽혀있는 삶의 자리를 잠시 벗어나서 인생을 다시 정비하기 위한 본능적인 몸부림이라고 볼 수 있죠. 하지만 그저 캠핑을 한다고 해서 인생이 정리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인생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곳에 터를 잡고 캠핑해야 더 가치 있는 인생으로 다시 정비할 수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우리는 어디로 가서 인생을 다시 정비해야 할까요? 그래서 저희 꿈의 교회가 전도 축제 드림 페스타를 마련했습니다. 이 땅이 줄 수 없는 진짜 안식을 누리도록 많은 것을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인생을 새롭게 세팅하도록 좋은 이야기도 나누려고 합니다. 기대하시고 이 좋은 자리에 당신을 초대합니다. 부디 오셔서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 유월 이십오일 꿈의 교회에서 뵙겠습니다.